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 최신 건강정보를 쉽게 전달하는 박대덕 건강정보 연구가입니다. 제가 전달해드리는 건강정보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진심으로 건강하고 그리고 행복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혹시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것을 그냥 넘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고지혈증을 방치하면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무서운 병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음식들을 드시면 콜레스테롤을 자연스럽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것은 추측이 아닙니다. 전 세계 백여 개의 연구 논문으로 검증된 과학적 사실입니다. 보라 놓치면 후회합니다. 음, 당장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필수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이 필수입니다. 여러분들 고지혈증이 얼마나 무서운 병인지 정확히 아시나요? 우리나라 고지혈증 환자는 이천십이 년에 백이십오만 명이었는데 이천십육 년에는 백팔십만 명으로 늘어났어요. 불과 오 년 만에 사십삼 퍼센트나 증가한 겁니다. 이것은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공식 통계입니다. 고지혈증은 혈액 속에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이 너무 많이 쌓인 상태를 말해요. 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달라붙으면서 혈관을 좁게 만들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이를 동맥경화라고 하는데 이게 바로 심근경색과 뇌졸중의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거예요. 특히 오십 대 이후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신진대사도 느려지기 때문이에요. 건강검진에서 총 콜레스테롤이 일 데시리터당 이백사십 밀리그램을 넘거나 중성지방이 일 데시리터당 이백 밀리그램 이상이면 고지혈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된 최신 연구에서 음식만으로도 콜레스테롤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이 연구는 전 세계 삼십칠 개의 의학 가이드라인과 백여덟 개의 체계적 문헌고찰, 그리고 이십 개의 무작위 대조 시험을 종합 분석한 대규모 연구예요. 연구진들은 GRADE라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평가 기준을 사용해서 음식들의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를 엄격하게 검증했습니다. 그 결과 특정 음식들이 LDL 콜레스테롤을 최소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알까지 낮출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를 발견했어요. 이는 콜레스테롤 수치로 환산하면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감소 효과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음식들을 조합해서 드시면 단일 음식보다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연구에서는 이를 식단 포트폴리오라고 불렀는데 여러 가지 콜레스테롤 저하 음식을 함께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이런 식단을 따른 사람들은 LDL 콜레스테롤뿐만 아니라 중성지방과 혈압까지 동시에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어요. 이것은 약물 치료와 비슷한 수준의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런 식단의 효과가 최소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은 지나야 나타난다는 점이에요. 삼성서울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생활요법에 의한 혈중 지질 농도의 감소는 단시간에는 일어나지 않고 적어도 이, 삼 개월 이후에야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음식들을 드신다고 해서 내일 당장 콜레스테롤이 낮아지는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꾸준히 이, 삼 개월만 드셔보세요. 분명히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이것은 제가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전 세계 의학계에서 인정한 과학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이 약물 치료의 부작용 없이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콜레스테롤 약물인 스타틴을 복용하면 간 기능 저하나 근육 문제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음식으로 개선하는 방법은 이런 부작용 걱정 없이 안전하게 콜레스테롤을 관리할 수 있어요. 네, 특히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과일과 채소, 콩류, 견과류가 풍부한 식단은 콜레스테롤 개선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 혈관 건강, 뼈 건강, 소화 건강, 시력 보호, 정신 건강까지 동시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즉, 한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건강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들이 과학적으로 검증되었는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입니다. 과연 어떤 음식들이 실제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지, 그리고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 정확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알려드리겠어요. 먼저 가장 강력한 효과가 입증된 음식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특별한 수용성 섬유질이 들어있어요. 이 베타글루칸이 소화관에서 젤 같은 물질을 만들어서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에 흡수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영국 심장재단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베타글루칸을 삼 그램만 섭취해도 건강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귀리 사십 그램으로 만든 죽 한 그릇이면 약 일 점 사 그램의 베타글루칸을 얻을 수 있으니까 하루에 귀리죽 두 그릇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예요. 특히 호두, 아몬드, 캐슈넛이 효과가 좋아요. 하루에 견과류 오십육 그램, 그러니까 손바닥 한 움큼 정도만 드셔도 LDL 콜레스테롤이 오 퍼센트 정도 낮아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견과류를 꾸준히 드신 분들이 일반적인 저지방 식단을 따른 분들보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삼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더 많이 낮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견과류가 좋은 이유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불포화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직접적으로 감소시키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너무 많이 드시면 체중이 늘 수 있어요. 하루 한 움큼 정도가 적당합니다. 세 번째는 등푸른 생선이에요. 고등어, 연어, 삼치, 정어리 같은 생선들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요. 이 오메가삼는 두 가지 방식으로 콜레스테롤을 개선해줍니다. 첫째는 포화지방이 많은 육류를 대신해서 먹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나쁜 지방 섭취가 줄어들어요. 둘째는 오메가삼 자체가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일주일에 등푸른 생선을 두세 번 정도 드시면 됩니다. 한 번에 손바닥 크기 정도 약 백 그램 정도면 충분해요. 생선을 드시기 어려우시면 오메가삼 보충제를 드셔도 되지만 자연 상태의 생선이 더 좋습니다. 네 번째는 콩류입니다. 콩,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콩류들은 수용성 섬유질이 아주 풍부해요. 게다가 콩류는 소화가 천천히 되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 지속돼서 자연스럽게 다른 음식 섭취량을 줄일 수 있어요. 특히 붉은 고기나 가공육류 대신 콩류로 단백질을 섭취하시면 포화지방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최근 연구에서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아보카도예요. 이천이십일 년 체계적 문헌고찰에서 아보카도가 중등도에서 대폭적인 LDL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를 보인다는 중등도 수준의 과학적 근거가 확인되었어요. 아보카도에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유지하는 효과가 있어요. 여섯 번째는 강황입니다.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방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또한 혈소판이 엉겨붙는 것도 막아주고 중성지방과 혈당도 함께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토마토와 아마씨입니다. 이 두 음식도 최신 연구에서 소폭이지만 확실한 LDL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가 확인되었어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아마씨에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마지막으로 녹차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소폭에서 중등도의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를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하루에 녹차 두세 잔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이 모든 음식들의 효과는 추측이 아니라 엄격한 과학적 방법으로 검증된 사실이에요. 프라드 기준이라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평가 방법을 통해 확인된 결과들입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자, 이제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는 충분히 알아봤으니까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과학적으로 검증된 내용들이에요. 가장 먼저 주의하셔야 할 것은 여과하지 않은 커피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커피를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콜레스테롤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달라져요. 이천이십일 년 연구에서 여과하지 않은 커피가 중등도에서 대폭적인 LDL 콜레스테롤 증가를 일으킨다는 강력한 과학적 증거가 확인되었습니다. 여과하지 않은 커피라는 것은 터키식 커피, 에스프레소, 프렌치 프레스로 내린 커피를 말해요. 이런 커피에는 카페스테롤과 카페올이라는 지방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들이 간에서 콜레스테롤로 바뀌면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거예요. 그렇다고 커피를 아예 끊으실 필요는 없어요. 종이 필터로 여과한 드립 커피나 더치커피는 괜찮습니다. 여과 과정에서 이런 나쁜 오일 성분들이 어느 정도 걸러지거든요. 인스턴트 커피도 괜찮아요. 커피를 드실 때는 꼭 여과된 커피를 선택하세요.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것은 설탕입니다. 같은 연구에서 설탕이 소폭이지만 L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킨다는 것이 확인되었어요. 특히 중요한 것은 설탕이 우리 몸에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는데 이 인슐린이 간에서 콜레스테롤 생산을 늘리는 신호 역할을 한다는 점이에요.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설탕은 우리 몸이 만드는 콜레스테롤의 속도와 양을 모두 증가시킨다고 해요. 그러니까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수, 과자, 케이크 같은 것들은 가능한 한 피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과일 주스도 조심하셔야 해요. 과일 자체는 좋지만 과일 주스는 과일의 섬유질은 제거하고 당분만 농축시킨 것이거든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는 과일을 그대로 드시는 것이 갈아서 마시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했어요. 과일을 씹어서 드시면 섬유질이 포만감을 주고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해줍니다. 세 번째는 포화지방이 많은 음식들이에요. 특히 붉은 고기, 가공육, 전지방 유제품들을 주의하셔야 해요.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연구에 따르면 유제품은 우리 식단에서 포화지방의 가장 큰 공급원 중 하나라고 해요. 전지방 우유 한 컵에는 포화지방이 사 점 삼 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것을 무지방 우유로 바꾸기만 해도 포화지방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름진 쇠고기 삼 온스를 닭가슴살 삼 온스로 바꾸면 포화지방을 사 점 팔사 그램이나 줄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트랜스지방입니다. 트랜스지방은 마가린, 쇼트닝, 시판 과자, 튀김 음식에 많이 들어있어요. 트랜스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올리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낮추는 최악의 지방이에요. 요즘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일부 가공식품에 들어있으니까 성분표를 꼭 확인해보세요. 다섯 번째는 정제된 탄수화물이에요. 흰쌀, 흰빵, 흰 밀가루로 만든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결국 콜레스테롤 생산을 늘리게 됩니다. 대신 현미, 통밀빵, 잡곡밥 같은 통곡물을 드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개인차가 있다는 점이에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사람마다 반응이 다를 수 있어요. 유전적 요인, 나이, 성별, 기존 건강 상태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단일 음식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한 가지만 많이 드시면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요. 다양한 콜레스테롤 저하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기존에 복용하시는 약이 있으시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식단 변화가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넷째, 너무 급격한 변화는 피하세요. 갑자기 식단을 완전히 바꾸면 소화불량이나 설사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요. 점진적으로 바꿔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콜레스테롤 수치가 심각하게 높으시거나 이미 심혈관 질환이 있으시면 식단 조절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해서 약물 치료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단 변화의 효과는 최소 이, 삼 개월은 지나야 나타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일, 이 주일 드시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아봤으니까 실제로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없으니까요. 먼저 하루 식단을 어떻게 구성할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아침 식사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에는 귀리죽이나 귀리로 만든 시리얼을 드세요. 여기에 딸기나 바나나 같은 베리류 과일을 넣으시면 더 좋아요. 하버드 의과 대학 연구에 따르면 귀리 사십 그램에 과일을 추가하면 수용성 섬유질을 추가로 반 그램 더 얻을 수 있다고 해요. 만약 귀리가 입에 안 맞으시면 보리밥이나 현미밥도 좋습니다. 현미에는 피토스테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좋은 HDL 콜레스테롤을 높여주고 동맥경화를 예방해주거든요. 점심과 저녁에는 가능한 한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세 번은 포함시키세요. 고등어구이, 연어구이, 삼치조림 같은 것들이 좋아요. 생선이 부담스러우시면 두부나 콩으로 만든 음식도 좋습니다. 된장찌개, 두부조림, 콩나물국 같은 것들 말이에요. 채소는 매 끼니마다 꼭 포함시키세요. 특히 브로콜리, 양배추, 시금치 같은 십자화과 채소와 잎채소들이 좋아요. 양파와 마늘도 빠뜨리지 마세요. 양파의 황리알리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마늘의 알리신 성분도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낮에 간식으로는 하루에 견과류 한 움큼 정도 드세요. 호두 다섯 개, 아몬드 열다섯 개 정도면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서 체중이 늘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구체적인 조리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름을 사용할 때는 버터나 라드 대신 올리브오일, 카놀라유, 해바라기 씨유 같은 식물성 기름을 사용하세요. 이런 기름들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LDL 콜레스테롤을 직접 낮춰줍니다. 강황도 적극 활용해보세요. 카레를 해드시거나 강황가루를 우유에 타서 강황 라떼로 드셔도 좋아요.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도 방지해줍니다. 녹차는 하루에 두세 잔 정도 드시면 좋아요. 식후에 드시면 소화도 도와주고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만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저녁 늦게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음식 준비할 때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먼저 조리법을 바꿔보세요. 기름에 튀기거나 볶는 대신 찌거나 삶거나 구워서 드시는 게 좋아요. 고기를 드실 때는 기름기가 많은 부위는 제거하고 살코기 위주로 드세요. 유제품은 전지방 제품 대신 저지방이나 무지방 제품을 선택하세요. 우유, 요구르트, 치즈 모두 저지방 제품으로 바꾸시면 포화지방 섭취를 크게 줄일 수 있어요. 빵을 드실 때는 흰빵 대신 통밀빵을, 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드세요. 이런 통곡물들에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줍니다. 이제 일주일 식단 예시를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월요일 아침에는 귀리죽에 딸기, 점심에는 고등어구이와 현미밥, 저녁에는 두부찌개와 나물 반찬들로 구성하세요. 화요일에는 아침에 통밀 토스트와 아보카도, 점심에는 연어 샐러드, 저녁에는 콩나물국과 닭가슴살 구이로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매일 조금씩 다르게 구성하시되 앞서 말씀드린 좋은 음식들이 골고루 들어가도록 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바꿔나가시는 거예요. 외식을 하실 때도 방법이 있어요. 한식집에서는 생선구이나 두부 요리를 주문하시고 양식집에서는 연어나 닭가슴살 요리를 선택하세요. 중식집에서는 기름기가 적은 찜 요리나 볶음밥 대신 잡곡밥을 선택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을 하나 더 드릴게요. 식단 일기를 써보세요. 매일 무엇을 드셨는지, 얼마나 드셨는지 간단히라도 적어두시면 나중에 콜레스테롤 수치 변화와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에 간단히라도 기록해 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하시는 것도 좋아요. 혼자서 식단 바꾸기는 어려우니까 가족들에게도 이런 정보를 공유하시고 함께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 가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주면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어요. 기억하세요. 이 모든 방법들은 추측이나 경험담이 아니라 전 세계 의학계에서 인정한 과학적 사실들입니다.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모든 정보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고지혈증은 절대 가볍게 넘길 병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만 오 년 만에 사십삼 퍼센트나 환자가 늘어났고 방치하면 심근경색과 뇌졸중 같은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음식만으로도 콜레스테롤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것은 추측이나 민간요법이 아니라 전 세계 삼십칠 개 의학 가이드라인과 백여덟 개의 체계적 문헌 고찰로 검증된 사실이에요. GRADE 기준이라는 가장 엄격한 평가 방법으로 확인된 결과들입니다. 셋째, 가장 효과가 좋은 음식들을 다시 말씀드리면 귀리, 보리 같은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곡물, 호두와 아몬드 같은 견과류, 고등어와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 콩류, 그리고 최근 연구에서 새롭게 주목받는 아보카도와 강황입니다. 이 음식들은 모두 높은 수준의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있어요. 넷째, 피해야 할 음식들도 명확합니다. 여과하지 않은 커피, 설탕이 많이 든 음식, 포화지방이 많은 붉은 고기와 전지방 유제품, 트랜스지방이 든 가공식품들이에요. 이것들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것이 과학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섯째, 실생활에서 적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아침에는 귀리죽이나 현미밥, 점심과 저녁에는 생선이나 콩 요리를 일주일에 두세 번, 매 끼니마다 채소 반찬, 간식으로는 견과류 한 움큼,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조리할 때는 식물성 기름을 사용하시고 찌거나 굽는 방법을 선택하세요.
여섯째, 효과를 보려면 최소 이, 삼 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해요. 삼성서울병원 연구에서도 생활요법의 효과는 적어도 이, 삼 개월 후에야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일곱째, 개인차가 있을 수 있고 기존에 복용하시는 약이 있으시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콜레스테롤 수치가 심각하게 높거나 이미 심혈관 질환이 있으시면 식단 조절과 함께 약물 치료도 필요할 수 있어요. 여덟째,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바꿔나가시면 됩니다. 가족들과 함께 하시고 식단 일기도 써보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것을 말씀드릴게요. 이런 자연스러운 방법들은 콜레스테롤 개선뿐만 아니라 혈압 조절, 혈관 건강, 뼈 건강, 소화 건강, 정신 건강까지 동시에 도움이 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도 이런 식단이 몸 전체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발표했어요. 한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건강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어르신들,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가장 소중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실천하셔서 건강한 혈관, 건강한 심장을 유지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모습을 오래오래 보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꼭 나의 가족, 친구에게 전달해주세요. 이 정보가 나의 소중한 사람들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꼭 전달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바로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힘을 얻어 좋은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